자, 첫 번째 문단부터 한번 봅시다. 국가 간 연합체는 의사결정을 위해 전원의 동의를 요구하는 표결 방식인 전원합의체를 채택하곤 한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정보 전원합의체. 이 방식은 의안 통과 시 모두를 만족하게 하지만 그러한 의안을 찾기 매우 힘들어서 새 의안이 통과되는 상태보다 그렇지 않은 현재 상태가 대체로 우위를 점하는 문제를 낳는다. 또한 한 국가가 전략적으로 반대하는 일도 많이 발생한다. 이와 달리 절반 이상이 찬성한 의안을 통과시키는 방식인 과반수제를 채택하며, 과반수제 두 번째죠. 의사결정이 잘 이루어지지만 거의 반수에 가까운 반대에도 통과될 수 있어서 소수파의 이익이 침해되는 문제가 발생하기 쉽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문단에서는 지금 전원 합의제와 과반수제의 문제점, 장점과 단점을 설명을 했죠. 두 번째 문단으로 가서 아울러 국제사회에서는 상황에 따라 일국 일표의 표결 방식이 합당하지 않은 것으로 간주된다. 인구나 경제력, 정치적 영향력 등의 격차가 분명함에도 일국 일표의 표결을 하면 상대적으로 소국의 입장이 과대 반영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국가별 차이를 반영하여 표를 할당한 후 찬성 혹은 반대 중 하나만을 선택하여 할당된 표만큼 행사하도록 하되, 자, 쉼표 나왔으니까 한번 끊습니다. 길어서. 자, 국가별 차이를 반영해서요, 표를 할당한대요. 그리고 찬성 혹은 반대 중 하나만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할당된 표만큼 행사하도록 한다. 자, 과반보다 훨씬 높은 기준으로 가결 여부를 결정하는 가중다수 결재가 도입되면서 과반보다 훨씬 높은 기준으로 결정을 하는 바로 가중 다수 결재가 도입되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 문단은 가중 다수 결재에 대해서 설명을 했네요. <clears throat> 세 번째 문단, 예컨대 예를 들어주죠. 전원 합의제 한계를 경험하던 유럽연합의 각료 이사회가 천구백팔십칠 년 다중다수 결재를 채택한 바 있다. 자, 그래서 유럽연합이 천구백팔십칠 년에 가중다수 결재를 채택했대요. 회원국이 늘면서 전체 표의 개수와 표 할당, 가결 기준 등이 바뀌어왔는데 이천십 년 이후에는 이십팔 개국에 삼백오십이 표를 할당하고 이백육십 표 이상을 얻어야 가결되는 방식이었다. 이천십 년 이후에 이십팔 개국에 삼백오십이 표를 할당을 하고 이백육십 표 이상이어야지만 가결이 된다. 다만 찬성국의 수가 회원국 수의 과반에 못 미치면 의안이 부결된다는 별도의 부결 조건이 있었다. 자, 그래서 다만 찬성국의 수가 그 회원국 수의 과반에 못 미치면 부결된다는 별도의 부결 조건이 있었다. 자, 이러한 부결 조건으로 가중 다수결제는 소수의 대국과 다수의 소수 간의 힘의 균형을 이루게 하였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다. 다만 많은 표를 할당받은 일부 대국들이 함께 기권하여 이백육십 표 이상 얻지 못하도록 하는 등 의사결정을 지연시키는 사례가 반복되곤 하였다. 역시 문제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문단은 가중 다수결제의 예, 유럽연합의 예를 들어줬네요. 자, 네 번째 문단. 유럽연합의 각료 이사회는 논란 끝에 이천십사 년부터 가중다수결제 대신 일국 일 표를 근간으로 하는 이중다수결제를 의안의 종류에 따라 순차적으로 채택하여 이천십칠 년부터 전면 도입하였다. 자, 이천십사 년부터 이중다수결제를 했고 순차적으로 해서 이천십칠 년부터는 전면 도입했다는 거예요. 이는 회원국 중 오십오 퍼센트, 즉 십오 개국 이상이 찬성하면서 동시에 찬성국의 인구가 전체 인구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면 가결하는 방식인데 이 역시 여러 가지 장단점을 담고 있는 표결 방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했어요. 자, 그래서 지금 가지문은 보면은 전원합의제, 과반수제, 그래서 그걸 해결하는 가중 다수결제를 도입을 했는데 그것도 문제가 있어서 이중다수결제. 근데 얘도 문제가 있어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나로 가서 첫 번째 문단 케이엔엔 분류 알고리즘은 케이엔엔 분류 알고리즘이 바로 핵심어다라는 거지. 자, 사전에 정한 수많은 참조 데이터를 근거로 다수결의 원리를 활용하여 새로운 데이터가 어떤 범주에 속하는지 컴퓨터가 분류하는 방법이다. 자, 그래서 참조 데이터들을 근거로 다수결의 원리를 활용을 해서 어떤 범주에 들어가는지 분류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 알고리즘을 사용하려면 분류의 정답이 알려져 있는 데이터인 참조 데이터의 데이터 벡터가 필요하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데이터 벡터가 필요하다라는 건데, 이 데이터 벡터는 정답이 알려져 있다라는 거예요. 자, 데이터 벡터는 데이터의 특성을 표현하는 여러 차원의 값을 가지는 다차원 공간의 점을 뜻한다. 그래서 다차원 공간의 점이다. 자, 그래서 이 차원 벡터는 이 차원 벡터 엑스, 와이의 두 특성 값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가령 예를 들어죠. 과일 데이터는 당도와 아삭함의 값으로 벡터를 만들 수 있다. 케이엔엔 분류 알고리즘은 이 차원 평면상 두 이 차원 벡터 간 거리가 가까울수록, 자, 거리가 가까울수록 서로 유사한 데이터라 간주할 수 있다는 점을 활용한다. 자, 두 번째 문단으로 가서 케이엔엔 분류 알고리즘은 사용자가 정의하는 상수인 K값을 기준으로 분류한다. 그래서 K값을 기준으로 분류한다는 거예요. 자, 분류해야 할 새 데이터의 데이터 벡터인 검증점과 검증점이라는 것이 있고, 얘는 이제 데이터 벡터고, 거리가 가까운 K개의 참조 데이터들을 추리고 그것들이 속한 범주들 중 가장 많은, 가장 수가 많은 범주로 검증점을 분류하는 것이다. 자, 그래서 그 거리가 가까운 K개의 참조, 참조 데이터 벡터들을 만들어 놓고, 기준을 만들어 놓고 가장 많은 수의 그 수가 많은 범주로 분류한다. 자, 세모와 네모 중 하나의 범주로 분류해야 하고 참조 데이터 벡터들이 그림처럼 이차원 평면상에 분포하고 있다고 하자. K값이 일이면 검증점인 동그라미는 점선 안쪽에 이웃한 세모로 인해 세모로 분류된다. 자, 그래서 지금 그림에서 보시면 K값이 일이라면 참조할 수 있는 점이 하나죠. 그래서 원을 중심으로 한 개, 그래서 원을 중심으로 한 개를 포함시키면은 얘는 동그라미는 세모와 가장 가깝기 때문에 동그라미는 세모로 분류된다. 이해됐죠? 자, 그런데 K값이 삼으로 바뀌면 네모가 두 개고, 자, 삼으로 바뀔 거예요. 그럼 하나, 둘, 세 개로 묶입니다. 이렇게. 범주가 K가 삼일 때 범주가 이렇게 묶이지? 그러면 네모가 두 개, 세모가 하나죠. 그러면 다수결에 의해 네모로 분류가 된다. 얘는 세모로 분류된다. 이해되시죠? 옆에 있는 주변의 개수에 따라서 세 번째 문단. K값을 아주 작게 하면 인접한 점 하나에 민감하게 영향을 받아 혹시라도 인접한 점이 정답이 아닌 잡음 데이터인 경우에 검증점도 잘못 분류된다. 이렇게 적은 수의 데이터에 큰 영향을 받는 상황을 과대적합, 과대적합에 대해 설명을 했어요. 바로 적은 수의 데이터에 큰 영향을 받는 겁니다. 반면 참조 데이터 수 대비 K값을 너무 크게 하면 과소적합이 발생한다. 그래서 과소적합, 즉 K값을 너무 크게 하면 나타난다는 거죠. 자, 예컨대 예를 들어줍니다. 참조 데이터가 백 개일 때 K값이 백이면 개별 데이터의 특성이 무시되어 모든 검증점이 동일하게 분류된다. K값이 커질수록 잡음 데이터에 영향을 주지만 데이터의 특성이 무시되면서 잘못 분류되는 것이 많아져서 이차원 평면상에서 범주간 경계를 명확히 긋기 힘들어지는 문제가 나타나는 것이다. 자, 그래서 K값이 커질수록 지금 잡음 데이터의 영향은 줄어요. 그러나 데이터의 특성이 무시가 돼서 잘못 분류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범주 간 경계를 명확히 긋기 힘들어지는 문제가 나타난다. 그래서 두 상황을 모두 회피하는 최적의 K값을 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네 번째 문단. 그런데 참조 데이터들이 한 범주에만 다수 분포되어 있는 등 편향성을 볼 때 문제가 되는 건지 바로 이 편향성.
볼 때는 다수결의 방식의 한계가 드러난다. 검증정의 특성이 무시되면서 해당 범주로만 분류가 치우치는 결과가 나오는 것이다. 이를 해결하는 역 케이엔엔 방법은 K개의 이웃이 각 일 표씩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점에 더 큰 힘을 실어주는 방법이다. 자, 이는 거리의 역수인 거리분의 일이 거리가 가까울수록 크다는 점을 활용한다. 거리를 기준으로 K개의 이웃을 고르되 이웃을 범주별로 나눠서 거리분의 일의 값들을 모두 합한 점수를 구하여 분류하는 것이다. 자, 그래서 K개의 이웃을 구하고 그 다음에 이웃을 범주별로 나눠요. 즉, 두 개 범주로 나눠지겠지. 그리고 거리분의 일들의 값을 모두 합한 점수를 구해서 분류한다. 점수가 큰 쪽으로 분류하면 다수결로 인한 편향 문제를 완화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다른 그 합의, 의사결정 관련된 건 이제 그 전원 합의제, 과반수제, 가중 다수결제, 그 다음에 이중 다수결제, 그리고 그와 관련이 있는 바로 케이엔엔 분류 알고리즘을 설명을 한 그런 지문이었다. 자, 삼십칠 번 문항으로 한번 가보면, 자, 보기 일은 케이엔엔 분류 알고리즘에 따라 분류한 결과다. 금속 M을 분류하려는 보기 이의 상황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한 게 무엇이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나지문을 이용을 해라 라는 거지. 자, 보기 일. 금속 일부터 십까지 있어요. 자, 케이엔엔 분류 알고리즘 속하는 분류법을 가나를 사용하여 범주 엑스와이로 분류했다. 그래서 얘는 여기서 지금 보면 가 분류 기준을 가로 잡으면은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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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X 범주. 여기를 하면은 X, Y, Y 이렇게 범주가 좀 달라지죠. 보기 이. 금속 일부터 십에 대한 가나의 분류 결과를 참조, 데, 참조 데이터로 삼아서 금속 M에 대해 각각 가와 나에 해당 분류법을 사용하여 분류하려고 한다. 거리, 그 다음에 거리분의 일은 다음과 같다. 그래서 거리와 거리분의 일. 그래서 얘는 역 케이엔엔 분류 알고리즘을 사용해라 라는 거죠. 자, 거리가 지금 얘가 제일 가까워요. 그치? 자, 이렇게 했을 때 삼십칠 번에 그 적절한 거지. 사 번이 답인데요. 보면 가의 역 케이엔의 방법으로 M을 분류할 때 K값이 삼인 경우에, 자, K값이 삼이라면 가까운 데이터 세 개죠. 즉 십, 구, 팔 거리순으로, 그쵸? 십구, 팔이 되는 거고, 얘네들의 범주를 봐야 되겠지? 십구, 팔의 범주를 보니까 가로 분류하면은 얘네가 묶이고, 그쵸? 나로 분류하면 이렇게 얘네가 묶인다라는 겁니다. 자, X로 분류되는 것은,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가, 가에서 지금 보면은 얘가 X고 얘네들이 Y 범주 두 개를 이렇게 나눠줬어요. 그쵸? 끊어졌고 지금 봤을 때 역 케이엔엔이니까 이 값이 영 점 이고 이 두 개 값을 합치면은 영 점 일 칠 이 십, 아, 영 점 일육 이렇게 되죠. 얘네들을 합치면 영 점 일육, 영 점 이, 얘가 더 커요. 그러면 십으로 분류가 될 거고 십은 가를 기준으로 봤을 때 X로 분류가 된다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X로 분류가 됐죠? 자, 가중 다수결제가 국가별 차이를 반영하는 것처럼 M의 특성이 무시되지 않는 결과를 보여주는 것이겠군. 자, 가중 다수결제라는 것이 가의 두 번째 문단에 나와 있어요. 그렇죠? 가의 이 문단에 언급이 되어 있고, 그래서 얘는 국가별 차이를 반영한다는 넷째 줄, 두 번째 문단에, 가의 두 번째 문단에 넷째 줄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가별 차이를 반영하는 것처럼 M의 특성이 무시되지 않는 결과, 역 케이엔엔, 그렇죠? 그래서 얘는 나의 마지막 네 번째 문단에 밑에서 두째 줄, 얘는 나의 마지막 문단에 밑에서 두째 줄, 아홉째 줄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역 케이엔엔 방법은 점수가 큰 쪽으로 분류를 하게 되면 다수결로 인한 편향 문제를 완화할 수 있다. 다수결로 인한 편향 문제를 완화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야기한 것처럼 M의 특성이 무시되지 않는 결과. 그 편향성에 의해서 그 영향을 받지 않고 편향 문제를 완화할 수 있는 그런 그 특성을 보이기 때문에 사 번 선택지는 역 케이엔을 하게 되면은 X로 분류되는 게 가중다수 결제하고 이 결과를 보여주는 거하고 연결을 시킬 수가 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머지에서 질문이요. 삼십오 번 같이 한번 보고 가보도록 합시다. 자, 삼십오 번. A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A는 가의 세 번째 문단이에요. 그죠? 얘는 가의 삼 문단에 나와 있어요. 즉 가중 다수결제의 예였습니다. 유럽연합에. 그렇죠? 자, 적절하지 않은 게 무엇이냐? 정답이 삼 번인데 보면 가중 다수결제 부결 조건을 둔 것은 부결 조건을 뒀죠. 이 부결 조건이 지금 보면은 다섯째 줄과 오, 육, 그렇죠? 얘는 가의 가의 삼 문단에 오에서 육에 나왔어요. 그렇죠? 자, 반대표가 반수에 가까워도 의안이 통과된 문제를 막기 위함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얘는 가의 두 번째 문단에서 보시면 두 번째 문단의 가에 이 문단의 육, 여섯째 줄과 일곱째 줄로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문단에 여기서 지금 뭐라고 했냐면 과반보다 훨씬 높은 기준으로 결정하는 결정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가중 다수 결제는 반수에 가까워도 의안이 통과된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훨씬 높은 기준이어야 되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면 과반수제입니다. 첫 번째 문단에 지금 보면은 반수에 여기서부터죠. 그래서 이 그 통과될 수 있어서라는 부분. 이거는 과반수제를 이야기한 거잖아. 그죠? 자, 그러니까 첫 번째 문단에 몇째 줄이야? 칠. 그죠? 첫 번째 문단에 일곱째 줄과 여덟째 줄을 보면은 반수에 가까운 반대 통과될 수 있는 건 과반수제의 문제점이고, 그 다음에 어? 그럼 가중다수결제가 과반수제의 문제점을 극복하는 거냐? 그 말이 없죠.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전원 합의제, 그다음 과반수제, 그리고 가중 다수결제가 각각 병렬적으로 나열되어 있어서 앞부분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중 다수결제를 만들었다. 즉 과반수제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중 다수결제를 만들었다는 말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 삼십오 번 문항을 보면 이거를 막기 위한, 이거를 막기 위해서 개선, 개선제로 가중다수결 부결 조건을 뒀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개선하기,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 이렇게 간 것은 아니다. 그냥 가중다수결제와 그 다음에 그 과반수제. 과반수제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삼 번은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돼?
네.
그러니까 이걸 두 번째 문단을 읽어보시면, 자, 아울러, 이제 여기서 전하다는 거야. 그거 아울러서 국제사회에서, 국제사회에서 일국 일표의 표결 방식은 합당하지 않은 것으로 간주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 놓은 게 가중다수결제야. 일국 일표의 표결 방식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게 가중다수결제야. 그러니까 일국 일표의 표결 방식의 문제점인 거지 과반수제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해됐죠? 음, 다른 이야기야 지금.
A에서 찬성 수가 회원국 수의 과반에 못 미치면 의안이 부결된다는 삼 번이 말하는 거예요.
음. 음.
아닌가?
이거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찬성국 수, 회원국 수, 과반에 못 미치면 의안이 부결되는 별도의 부결 조건이 있었다.
네.
이 부분 때문에 삼 번이 없다고?
네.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서 지금 보면은 삼백오십이 표 중에 이백육십 표 이상이어야 돼. 그치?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 찬성국의 수가 그 회원국 수의 과반을 넘어서야 돼요. 근데 삼 번 선택지는 반대표가 반수예요. 표야, 표. 표는 여기서 이야기한 거야. 이거는 찬성국 수고, 나라의 수가 과반이 되고 표는 이백육십 표 이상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삼 번도 이 부분을 통해서는 맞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반대표가 반수에 가깝고 이거는 근거가 안 되죠. 해결됐죠? 음. 자, 또 질문이요. 음서요? 음승현은 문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문학으로 가네요.